제가 밤에 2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습니다. 바로 감기 걸려서 계속 기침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저처럼 감기 심하게 걸리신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을 위한 문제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실내 공기를 촉촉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공기청정기 고르는 4가지 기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표준 사용 면적. 실제 사용 공간 대비 130% 이상이어야 합니다. 동일 시간, 동일 공간에서 청정기를 돌렸을 때 미세먼지의 농도를 낮출 수 있는 면적을 나타내는 것이 표준 사용 면적인데요. KS에서 규정한 동일한 조건의 테스트를 통한 결과이기 때문에 사실상 청정기의 성능을 비교할 수 있는 가장 정확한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 용량인데요. 집집마다 면적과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적합한 사용 면적은 실제 사용 공간 대비 130% 이상이어야 정화 능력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가정 기준 거실, 주방, 욕실, 큰 방, 작은 방, 베란다 등 다양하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럴 땐 공기청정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면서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곳인 거실 기준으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어진 면적은 전체 면적에서 대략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500제곱미터 정도의 집이라면 거실과 주방을 합친 면적의 대략 30제곱미터니까 사용 면적이 39제곱미터 이상의 제품을 사야 합니다. 넓은 면적을 커버할수록 좋으니까 기준을 좀 더 여유롭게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CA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CA 인증 마크는 한국공기청정기협회에서 부여한 공기청정 성능 인증 마크를 말하는데요. 먼지, 냄새 제거, 소음 수준 등을 평가합니다. 따라서 CA 인증이 있는 제품은 성능이 검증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혹 CADR 인증이 표시된 제품들이 있는데요. 미국 등 해외에서 사용하는 인증으로 깨끗한 공기를 공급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기준입니다. 하지만 CADR은 깨끗한 공기를 얼마나 뿜어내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이지 실제로 미세먼지가 얼마나 포집되어 있는가를 나타내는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공기청정 효율을 확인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필터는 공기청정 용량이 중요합니다. 필터의 면적이 넓을수록 더 많은 공기를 처리할 수 있어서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HEPA 필터는 0.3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미세먼지를 99.97% 제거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지만 필터 면적이 좁으면 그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풍량이 세서 더 넓은 면적을 커버하는 H11 등급의 필터를 사용하는 제품이 풍량이 약한 H13 등급의 HEPA 필터를 쓰는 제품보다 미세먼지를 더 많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판형 필터는 앞뒤로 먼지를 흡입하지만 원형은 상대적으로 사각지대 없이 먼지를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기를 흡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판형 필터보다는 동일 면적일 때 여러 면적에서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 원형이나 사각 원형 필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미세먼지 측정 센서는 PM 2.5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PM 센서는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기능으로 일반적으로 PM10, 2.5, 1.0으로 구분됩니다. 센서는 말 그대로 측정 기능이 있는 것이지 제거 기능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극초미세먼지 1.0 마이크로미터는 관리 기준도 딱히 없으며, 그리고 PM10이나 2.5 없이 PM1.0만 있으면 더 큰 미세먼지를 감지하지 못합니다. 세 가지 센서가 다 들어가 있는 경우는 제품의 가격이 비싼 경우이고 굳이 PM1.0 센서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센서가 있으면 미세먼지 농도를 감지해 자동으로 공기청정을 해주기 때문에 따라서 초미세먼지의 기준인 PM2.5 센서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부가 기능 중에 농도 표시 기능과 필터 교체 알림 기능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농도 표시의 기능의 경우 현재 실내 공기의 미세먼지 농도를 레드나 블루 등 색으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또한 실제 공기질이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수치로 확인하게 되면 확실히 만족도가 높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말하자면 첫 번째, 표준 사용 면적은 실제 사용 공간 대비 130% 이상 되어야 한다. 두 번째, CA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한다. 세 번째, 필터는 면적이 중요하다. 네 번째, PM 센서는 PM2.5 이상이면 충분하다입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발생하는 실내 초미세먼지나 유해가스는 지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더라도 아침 저녁 창문을 열어 환기하는 것이 실내 공기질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저희 렌탈 클리닉은 코웨이, SK, LG, 쿠쿠, 청호 등 모든 렌탈사와 공식 제휴를 맺고 있는 렌탈 전문 브랜드 회사인데요. 고객님의 상황에 가장 알맞는 제품으로 전문 상담 매니저님들이 상담해드리고 가전제품과 인터넷을 같이 하실 경우 최대 78만원의 지원 혜택까지 드리고 있으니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